안녕하세요. 제라늄 꼬뜨레입니다. 오늘은 팔십삼 세 우리 어머니 이름표 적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언니하고 지금 어, 정식 중인데요. 우리 엄마가 너무 재밌어서 한번 찍어봅니다. 엄마!
예. 아,
<laughs> 엄마!
어우, 새색시같이 얘기해요. 왜?
뭐라고 노? 뭐라고 쓰노?
예, 왜, 왜 불러? 이렇게 얘기해야지.
왜 불러?
응, 그렇지. 이 뭐, 어제 연출된 것 같아요.
엄마 씨럴 클락. <laughs>
어?
엄마 글자, 그 이름표 좀 써주세요.
씨럴 클락.
음, 씨.
시,
럴 럴 클 락.
를. 어, 잘했어요. 고, 고.
락.
오, 잘했어요.
좋았어.
자,
그거를 쓰는 거야.
음,
씨럴 클락.
열 개만 써주세요.
엄마 열 개.
천천히, 천천히.
엄마 이쁘게 써야 돼.
어, 정식했는데 꽂아갖고, 그, 고객들한테 보내줄 거니까.
엄마 글씨가 전국적으로 가는 거야 이제.
아니, 고맙다.
음.
고마워. <laughs>
음,
오, 오, 아무,
아이고.
됐나?
아무.
오케이.
예, 통과 잘했어요.
통과. 한 개 더.
열 개, 열 개 써주세요, 어머니.
음,
음,
엄마 글씨를 이쁘게 잘 써야 그 딴 사람이 알아볼 수가 있게끔.
하나,
긴장하지 말고. 락. 좋았어. 두 개. C자가 서럴 클락 같은데 일단은 뭐, 어, 좋아.
음. 천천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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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잘했어요.
출발이 아주 좋아. <laughs>
잘하셨어요.
엄마 제라늄이 이, 이래가 안 돼. 글씨를 글쎄 영어를 써야 돼 갖고 그게 문제야. 응?
아, 그래, 엄마 영어 쓰는 거
그래, 뭐.
그러니까
어렵다 그러셨어.
영어를 배우지 못한 사람한테 쓰라고.
우리 엄마는 영어 알잖아요.
아, 뭐.
엄마 에이비씨디 할 수 있잖아.
에이비씨디는 하지.
그렇지.
그래 그래 뭐 그, 그거 정도니까 엄마 천천히.
간판도 다 알던데.
그래서,
시럴 클락.
잘하는 거예요, 그거. 팔십삼 대 할매들 영어 못 읽는 사람 많아, 엄마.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영어 못 읽어.
엄마 세 개 썼으니까 일곱 개 더 써야 돼.
음,
엄마 한 개 빠졌는 것 같은데.
문제가.
크자가 이상해졌는데.
이, 붙어 이렇게
밑에 받침이 없어졌어.
여기,
크락이 아니고 클락. 클롬 글 때 클락.
음,
아, 그게 아니고. <laughs> 거기가 아니고 엄마. 크에 리를 해야지.
음,
시를.
<laughs>
엄마 긴장하지 말고.
괜찮아. 오랜만에 살짝 연애병이 있어갖고 긴장 안 해.
음. 이것도 안 된다.
잊어버린 거야 지금.
안 된다, 그죠?
그 여기 여기 요, 요 버리고 다시 써보세요.
그래, 그거 버리고.
아까 적었던 거 보고 쓰세요.
음, 천천히 엄마.
할 수 있음.
시를.
천천히. 어, 잘했어요. 얼큰이 받침 쓰고, 오.
오, 좋았어.
예.
알겠어. 그럼 엄마 좀 이따 다시 다른 거 한번 써보지 뭐.
음, 그래요.
어?
응.
알겠어요. 엄마, 엄마 이제는 한글이야.
왜? 응,
한글 좋고.
한글 뭐냐 하면은 조을 나르샤.
응, 응,
엄마 조을 나르샤. 엄마 그 뒤에 좀
오.
응.
을, 나, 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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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가 아니고, 나, 나.
나라 할 때 나. 르, 샤.
두 개, 두 개.
그게,
응.
엄마.
여기 엄마 여기에 희응을 넣어야 돼.
하자에 히읗.
희응.
밑에, 밑에, 조자 밑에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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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응.
조자 밑에, 히읗.
희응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 아니.
히읗, 하.
지금,
하하 할 때 하.
하하 할 때 희응.
지금.
에, 아니 그게 아니고 요렇게 봐봐봐.
예. 다시, 다시, 다시.
조. 요 희응이 들어가.
아, 그래.
음.
예.
히읗.
나르샤가 나라 할 때 나자야. 조을 나르샤.
음,
조을 나. 나라 할 때 나.
나, 너, 나. 오, 잘했어요.
르 샤. 오, 좋았어. 됐어. 이거는 한글 이름이야. 조을 나르샤.
몇 개?
음, 몇 개냐면은 음, 열다섯 개.
음, 리을이지.
희응.
시험클락 열 개를 썼는데
여기 기억이래.
음.
세 개나 쓰셨습니다.
아니, 족이야, 그거. 초콜릿을 사려면 곤란해, 엄마, 요렇게.
아, 히읗.
히읗이요, 히읗.
응. 예. <laughs> 맞아.
아, 잘했어요. 맞아요.
변형을 잘했어. 르, 샤. 좋았어. 이제 다시 한 번만 더. 조을 나르샤.
휴지제.
응? 아니야. 어, 좀 하고.
이, 이 연필 비트미가 안 보이요.
음, 진짜?
음,
됐어. 나, 르, 샤. 아니야, 시, 나르시야, 그러면. 어, 알겠어. 나르샤. 됐어요. 엄마, 이제는 열정 바람이.
음.
엄마, 내 거 변종이야.
글씨가 많네.
어?
글씨가
이름을 좀 짧게 지었으면 좋았을 때 그죠?
엄마 두 자로 지을게, 다음부터는. 엄마 이제 그만 찾고 썩어. 그것만 해도 충분해.
여기 많아요.
열정 바람이.
다?
열정,
여기, 어.
정, 바, 바, 발에 그럴 때 바람이 바.
다를 그래.
다 이거 바, 바.
아, 바.
응, 바, 라, 미 됐어. 그렇게.
음,
그렇게 해서 다섯 개. 열정 바람이. 이게 한글이라서 좋지.
음.
한글이 좋은 것이야.
영어로 이름 짓는 것들은 다 갖다 버려야 돼. 엄마, 다가 아니고 봐요. 응,
다 가지고 가면 되는 거지.
응. 아, <laughs> 다 가지고 봐면 다로 발을 만드는 건 쉽단 말이지.
<laughs> 쉽지.
어, <laughs>
<laughs>
좋네.
알겠어. 열정 바람이.
음, 참네. 오, 좋은.
열정 바람이. 좋았어. 엄마 다섯 개만.
음.
네, 여기까지 팔십삼 세 우리 어머니가 저를 도와주신다고 이름표 매일 작성해 주시는데요. 어쩌다가 한 번씩 보면은 꼬불꼬불한 글씨로 분양 나갔을 때 그런 이름표가 들어있을 수가 있어요. 그거는 팔십삼 세 저희 어머니가, 어, 저를 도와주신다고 옆에서 저렇게 웃겨가면서 써주시는 그런 사랑의 글씨입니다. 글씨가 예쁘지 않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. 오늘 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. 어린이날, 그리고 며칠 지나면 또 어버이날인데요. 어, 음, 부모 없는, 자식 없는 부모는 부모, 자식 없는 어른, 그렇죠. 자식 어른 있는, 없는 어른도 있고 있는 어른도 있겠지만은 부모 없는 자식은 절대 없습니다. 어디엔가는 있고 꼭 우리 부모님 계시는데요. 계실 때 맛있는 거 많이 사드리고 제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요. 우리 어머니가 요즘 뭐 파킨슨에 약간의 치매에 많이 힘들어 하시고 계시는데요. 저는 늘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. 큰언니 집에 가셨다가 또 저희 가까운 데 오셨다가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. 오월 가정의 달입니다. 부모님 생각 한번 해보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